오늘의 QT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목, 바벨론 포로에게 보내는 편지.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거듭 당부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들이라. 곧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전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시드기야 왕은 애굽의 힘을 빌어 바벨론에 대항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여 거짓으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냐입니다. 예레미야가 나무로 멍에를 메고 와서 바벨론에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야 살 수 있다고 예언을 하는데 하나냐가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도리어 예레미야가 메고 있는 멍에를 빼앗아 멍에를 꺾어서 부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냐는 거짓으로 예언을 합니다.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말하면서 바벨론의 멍에가 꺾일 것이며 포로로 잡혀갔던 여호야긴 왕과 빼앗겼던 성전의 보물들도 곧 되돌아올 것이라고 거짓으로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냐의 거짓 예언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남유다에게 내려질 멍에는 철로 된 쇠 멍에이며 2년 안에 회복될 것이라고 예언하였던 하나냐는 1년 안에 죽게 된다고 예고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바벨론이 1차로 침략했을 때 남유다의 몇 사람을 포로로 끌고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속히 본국으로 돌아오고 싶었지만 예레미야는 포로 생활의 기간이 70년이기에 70년 동안 심판을 받아야 하니까 기간이 지나기까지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자 하는 헛된 기대를 버리고 바벨론 땅에 정착하라고 말합니다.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마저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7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과 깊이 있는 만남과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은 바벨론 포로들에게 보내는 편지, 10절부터 14절은 70년이 지나면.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바벨론으로 보낸 이 편지가 예레미야 29장에 삽입되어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견해가 있지만 아마 이 편지 역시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예언에 주의하라는 경고가 포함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던 사람들의 그룹이 나오는데 BC 597년에 1차 포로 사건을 가리킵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 16절에 보면 여호야긴 왕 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왕을 비롯하여 주요 인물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성전의 보물도 가지고 갔습니다. 2절에 보면 이 구절과 동일한 문맥의 내용이 예레미야 24장 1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옵니다. 실제적인 배경은 열왕기하 24장 12절부터 14절에 나옵니다. 5절에 보면 편지의 내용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에게 그곳에서 집을 짓고 그 땅에 머물러 정착하라고 합니다. 거기서 살면서 텃밭, 과수원을 만들고 그 열매도 따 먹으라고 합니다. 동일한 말씀이 29절에도 나옵니다. 땅을 일구고 과수원을 만들어 그 열매를 먹을 정도로 오랜 시간이 지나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단순히 먹고 사는 것을 떠나 자녀들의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오랜 시간이 지나야 함을 다시 한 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많이 낳아 백성의 수가 줄어들지 않게 하는 것은 반드시 돌아오게 하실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면 낯선 세상에서 다른 나라 왕의 통치를 받아야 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적지 않은 고통이 있습니다. 70년이란 적지 않은 기간 동안 평안히 살기 위해 기도하라 하십니다. 8절에 보면 이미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지자나 복술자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말하는 것을 듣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이유는 이들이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반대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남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에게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난 뒤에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비록 포로로 생활하고 있지만 장래에는 소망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너희 자녀들이 자기 지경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을 부르고 나에게 찾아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겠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가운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나옵니다. 비록 포로의 삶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십니다. 13절에 보면 온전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찾으면 만날 것이며 온전한 마음으로 찾기만 하면 만날 것이라고 하십니다. 신명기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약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라고 신명기 4장 27절부터 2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계속되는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희망의 불씨를 주십니다. 70년이라는 시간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재앙이 아니라 희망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정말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의 길이 이제는 점차 회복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치고 있습니다. 새롭게 만들어 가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새롭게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만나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동안 버릇처럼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나의 모습을 깨뜨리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70년의 포로 생활, 38년 동안 광야 생활, 이 모든 시간들이 그럭저럭 보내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목회자, 사역자로 살아가는 저 자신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힘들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처럼 눈물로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서 있는 이곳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부르짖고 기도하고 찾을 때 나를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